백유경 들판을 지나던 두 사람, 그중 한 사람은 도적에게 비단옷을 빼앗겼고 다른 한 사람은 풀숲으로 도망쳤습니다. 그런데 옷을 빼앗긴 이는 옷 속에 감춰둔 금 한 푼을 떠올립니다. 이 옷은 금값이에요. 금 한 푼 줄 테니 옷을 주세요. 도적이 묻습니다. 그 금은 지금 어딨나? 그는 말합니다. 옷 끝에 싸두었어요. 이게 바로 순금입니다. 결국 도적은 옷도 가져가고 금도 가져갑니다. 이 사람은 모두를 잃었죠. 자기 것만이 아니라 남에게도 손해를 입혔습니다. 우리가 수행하다가 번뇌라는 도적에게 지면 그동안 닦은 공덕도 쌓은 선법도 한순간에 무너집니다. 수행이 깊어질수록 번뇌는 더 교묘해집니다. 바른 길을 잃지 마십시오. 잃는 건 나 하나가 아닙니다. 보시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 합장합니다.